안녕하십니까. 상식고 이쌤입니다. 여러분, 농식품 바우처 시범 사업을 아십니까? 오늘은 농식품 바우처에 대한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20년 7월 13일 농림축산식품부에서 발표된 보도자료입니다. 농식품 바우처 시범사업 대상 지역이 선정되었다고 하네요. 중위소득 50% 이하, 1인 가구 기준 월 4만 원, 신선농산물 3개월 지원된다고 합니다. 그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취약계층의 보충적 영양 지원을 위한 농식품 바우처 시범사업 신청 지방자치단체를 대상으로 서면 평가와 전문가 심층 평가를 거쳐 최종 시범 대상 지역을 선정하였다고 합니다. 시범사업 대상 지역 선정은 지자체별 농식품 바우처 사업 계획의 타당성, 적정성, 지역 푸드플랜, 식생활 교육과의 연계성 및 지방자치단체의 사업 추진 역량을 우선적으로 고려하여 평가하였습니다. 농식품 바우처 제도는 경제적 취약계층의 보충적 영양 지원을 위해 신선 고품질 먹거리를 공급하고 농축산물 소비 촉진과 농가 경제 활성화 등을 통해 농식품 산업 기반을 확장하는 데 그 목적을 두고 있다고 합니다. 중위소득 50% 이하의 가구 중 신청자에게 1인 가구 기준 월 4만 원의 농식품 바우처를 3개월간 시범 지원한다고 합니다. 영양 보충 차액 지원이며 가구원 수별 가구당 지원 금액은 4만 원이라고 합니다. 농식품 바우처 전용 전자카드가 지급이 되며 시범지역의 농협 하나로마트, 로컬푸드 직매장과 온라인에서 국내산 신선채소, 과일, 우유, 계란을 구매할 수 있다고 합니다. 2020년 농식품 바우처 시범사업 추진 계획을 살펴보겠습니다. 소득 불평등도 심화, 고령화, 1인 가구 증가 등으로 취약계층이 확대, 영양 섭취 수준과 식습관 악화로 건강 위협 심화로 취약계층의 영양 실태 및 섭취 수준, 식품 안정성 확보율도 크게 낮은 수준이라고 합니다. 기초생활수급자 영양실조 환자가 국민 전체 평균 4.8배입니다. 중위소득 30% 이하의 권장량 대비 영양 섭취 수준은 칼슘 55.6%, 비타민 A는 80.9%, 리보플라빈은 69.5%라고 합니다. 식품 안정성도 중위소득 50% 이상은 94.6%인 반면에 중위소득 30% 이하는 74.9%라고 합니다. 취약계층의 식품 접근성 개선과 계층 간 영양 불균형 완화를 위해 신선 농산물을 통한 보충적 영양 지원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중위소득 30% 미만의 식품비 지출액은 전체 가구 평균의 83.6% 수준이라고 합니다.
국내산 신선 고품질 농산물을 취약계층이 지속적으로 소비할 수 있도록 국내 농업과의 연계를 강화하는 선순환 체계를 구축합니다. 중장기 농식품 수급 계획, 푸드플랜 및 식생활 교육과 연계하여 지속 가능한 농식품 산업 기반을 조성합니다. 사업 내용입니다. 대상 지역은 지역 유형별 지방자치단체 4개 지역에서 선정되었는데요. 세종특별자치시, 경기도 화성시, 경상북도 김천시, 전라북도 완주군이 대상 지역입니다. 지원 대상은 중위소득 50% 이하 가구입니다. 소요 예산은 2020년도 농식품 바우처 시범사업 35억 원이라고 하네요. 시범지역 농식품 바우처 지원 28억 원, 사업 운영 관리 7억 원이 소요된다고 합니다. 지원 내용입니다. 지원 금액은 1인 가구 기준 월 4만 원이 지원됩니다. 1인 가구일 때 4만 원, 2인 가구 5만 7천 원, 3인 가구 6만 9천 원, 4인 가구일 때 8만 원이 지급된다고 하네요. 지급 기간은 3개월간 지급된다고 합니다. 지급 방식은 전자바우처 카드 방식으로 농산물을 현물 지원합니다. 타 용도 전환이 낮은 현물 지원으로 부정사용 방지를 위해 전자 방식으로 도입됩니다. 구매 가능 품목은 채소, 과일, 우유, 계란, 지정 품목만 구입 결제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구매처는 오프라인 농협 하나로마트, 로컬 푸드 매장, 온라인으로 농협몰에서 사용 가능하고요. 오프라인은 구매 품목 지정, 결제 전자 시스템이 구축된 시범 지자체 지역 내 판매장에서 가능하다고 합니다. 보도자료 내용 마무리입니다. 취약계층의 보충적 영양 지원과 지속 가능한 농식품 산업 기반 조성을 위해 2020년 농식품 바우처 시범 사업을 실시합니다. 세종특별자치시, 경기도 화성시, 경상북도 김천시, 전라북도 완주군이 대상 지역입니다. 지원 대상은 중위소득 50% 이하의 가구이고 지원 금액은 1인 가구 기준 월 4만 원, 지급 방식은 전자바우처 카드 방식으로 농산물을 현물 지원합니다. 구매 품목은 채소, 과일, 우유, 계란, 지정 품목만 구입 결제가 가능합니다. 시범 기간은 2020년 9월부터 11월 3개월간 가능하고 신청자에 한해서만 혜택 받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농림축산식품부에서 발표한 보도자료를 바탕으로 농식품 바우처에 대한 내용을 살펴보았습니다. 신청을 하지 않으면 혜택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해당 지역에 거주하시는 분은 꼭 신청해서 혜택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유익했다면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